안녕하세요. 모찌꾸입니다. 오늘 밤에 찍어볼 텐데요. 오늘 리뷰할 겁니다. 오늘은 이걸 리뷰할 텐데 처음에 이거 저 1인 줄 알고 샀는데요. 근데 이게 7이었습니다. 그리고 흔한 게임이 있죠. 자, 원래 2랑 1 다 봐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 샀는데 점프맵이 있더라고요. 로블록스. 그 다음에 에이미, 으뜸이. 제가 그린 거 한번 보여줄게요. 먼저 이건 다 안 그렸어요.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은 네, 없습니다. 베간띠. 그 다음에 치즈랑 뭐 케이크, 푸딩 다 맛있겠고요. 이거 풀이 좀 말랐네요. 풀 해고돼야 되는 거 아닌가? 그리고 솔직히 이거 이 모양들 있잖아요. 이거 중국어, 이거 그리스어 아닌가요, 여러분들? 아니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은 처음으로 노래 안 틀어가지고 180초 찍는데요. 다음에 사운드 넣을까요 말까요? 정해주세요. 그리고 저 오늘 목소리 공개했습니다. 그리고 미안하단 말은 취소합니다. 했으니까요. 다음 페이지로 보고 여기 천국의 계단이 있네요. 축하합니다. 하나님은 천국의 계단에 드디어 올랐다니. 으뜸이님은 괜찮으세요? 그 다음에 에이미가 좀 말랐는데 어디 페이지는 으뜸이가 얘가 무겁다고 했거든. 대체 뭔 말이지? 그 다음에 수리 성공할 때 벨로가 이 모습일지도 몰랐거든요. 벨로가 좀 못생겼네요. 그 다음에 흔한 남매가 서로 구해줄 때 있잖아요. 몰라요. 몰라요. 어디 페이지인가요? 이것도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에이미가 으뜸이 얼굴. 오, 여기 근처.